예쁘지?
네.
너 오드리 헵번 나오는 로마의 휴일이란 영화 봤니?
아니요.
그 영화를 보는데 번쩍 영감이 떠오르지 뭐니. 그래서 유명한 보석 디자이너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,
그럼 디자인하신 지 좀 되셨겠네요?
응? 너 그거 무슨 의도로 묻는 거니? 너 설마, 너 아주 깜찍하구나.
네?
너 내가 이 반지 백 대표 처음 그 애한테도 같은 디자인으로 줬는지 그거 궁금해서 그러는 거잖아. 아니야?
그렇게 들리셨다면 <laughs> 죄송합니다.
그의 반지 디자인도 내가 한 건 맞아. 근데 내가 너한테 어떻게 같은 디자인을.
죄송해요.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.
김비서, 이 반지 금고에 잘 넣어놔. 왜 그렇게 보니? 어머, 너 설마 저 반지 끼고 가려고 그랬니? 얜 저게 얼마짜린데. 금고에 잘 넣어놨다가 결혼식 날 경호요원이 가지고 올 거니까 그런 줄 알아.
네.
아, 그리고 너 백화점 일은 이제 그만둬야지?